아,
니 단독으로 한 십 분 찍을 수 있어요.
<laughs> 편집할 거잖아요.
내가 편집 안 해요.
아, 정말요? 어, 아, 다, 다, 아니, 단독으로 찍으려니 정말 떨리네요.
편집! 편집, 편집,
할 말도 없고. 아, 편집해주세요.
나 놀렸어! 에, 저리 가!
할 말이 없어요.
와. 오, <laughs> 죽을 뻔했어. 오, 오빠 조심해.
난 지금 죽을 것 같아.
어, 위험해. 와, 배고파요.
거든? 하면서
조금 나오는데 막 기다려. 많이 나오면 어느 정도야.
아니야.
자, 똥테러의 진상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밖에 안 썼어 진짜.
원래 그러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네, 그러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진짜.
자, 이거 해줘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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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반석이 다섯 그릇째. 아, 이거 해야 되겠네. 반석이 다섯 그릇째.
쌤 계속 줬잖아요.
네가 그래서 똥테러를.
거야. 이래서 바뀌었어.
너 이러고 오늘 똥 누면 다 똥이 씨 나온다. 아,
나.
시작. 오늘 시작했는데 벌써 하루째가 지나가고 있네요. 어, 어, 국토 열심히 가고.
크게 크게 말해봐.
아직 국토가 실감이 안 나요. 어, 한 며칠 돼야 알겠죠?
바보잖아.
음, 바이. 열심히 할게요.
한마디!
어, 힘들고 어, 지치고 하지만 어, 이런 가운데서 국토의 의미를
한마디라고요, 한마디.
찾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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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오늘 저희 메뉴는 뭔가요?
우리 아범은 따뜻한 남자예요.
넌 따뜻한 여자?
아, 전 차가운 여자인데 많이 튕겼어요. 근데 장희선.
그렇죠. 근데 장희선.
노랬다 내가. 내가
장희선 내연녀.
내연녀.
노랬다 지금. 진짜 나, 놔줘라 제발. 제발 놔줘라.
내연녀.
얼굴 하나도 안 탔네요.
네.
니 진짜 대박이네. 니도 안 탔네. 와. 와, 니네 진짜.
영보! 나 얼굴 안 탔다는 말이 제일 좋아.
국토 십육 일째 걷는 소감.
솔직하게 해야 돼?
네?
솔직하게 해야 돼?
당연하죠.
진짜로?
네.
솔직히 조금 지겨워지려고 하기도 해요. 재미, 걷는 게 재미도 조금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에, 그냥 각자가 왜 이걸 하고 있는가? 왜 땀 비, 왜 나 안 비춰줘?
해요, 해요.
왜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이렇게 힘들게 왜, 왜 뭐 때문에 이걸 걷고 있는가를 아마 각자가 다 의문점을 가지고 있을 거야.
마징,
아, 왜 여기 있어서 참.
그, 근데 그거에 대한 해답은, 어, 누가 줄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 본인 스스로 발견을 해야 될 것 같아.
어. 국토 십육 일째 걷고 있는 소감.
힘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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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이제 사 일만 있으면 제주도예요. 제주도. 부럽냐? 부러워?
뭐가 힘들어요?
걷는 아,
선우 언니 보고 싶어서 힘들어요.
맞아요, 맞아, 맞아.
십사 일째.
힘들어요.
십사 일째. 십사 일째. 야, 어디가? 십사 일째. 십사 일째.
고기.
십사 일째.
십사 일.
십사 일째.
병신.
이것도 자막 넣어서 넣을 거임. 십사 일째.
아, 힘들어.
나도 저기 가야 되나?
어, 오빠 가야 돼.
알겠어, 이제 점점 줄어든다고. 네. 그래서 어쨌든 그래. 아, 이 주 동안 오면서 준비해 왔단 말이야.
아, 뭐? 러브하우스 배경음악 찍어줘 넣어줘야겠는데.
따라따라따 따라라라라라 아늑하고 좋은.
안녕. 지금 삼 조와 만났습니다. 우리의 라이벌 삼 조 아이들이 달리고 있습니다. 얘들아. 야! 교희가 멀리 들어. 교희가 미친 듯이 달려. 교희가 미친 듯이 달려. 교... 얘들아!
감자 먹으면서 이게 뭐야?
야, 잠깐만. 화면 켜진 거 짱 신기했어. 가운데에서 쫙 갈라지면서 켜진다.
어, 뭐야? 켜, 켜, 켜.
이건 뭐야?
그래, 난 드라마를 안 봐.
지원아.
발의 상태는 어떤가요?
발의 상태 썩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안 돼요.
<laughs> 이 발은 소중해요?
패밀리가 떴다.
사건 줄 알아? 야, 아이스크림 보세요. 아이스크림 보세요. 벌써 거덜났어요?
이렇게.
오 분 만에?
말도 안
오 분 만에. 진짜 오 분 만에. 오 분 만에.
이 생키들이?
범인들, 범인들.
이 생키들이? 이 생키들이 V 하는 거예요, 지금? 아우, 확.
남자랑 먹는 건 전쟁이에요, 전쟁.
야, 줌
후루룩 마셔야 돼요.
모두의 여, 여드름을 다 찍어봐.
왜 나만 그래?
같이 먹어요. 이걸 설사를 쌀 것 같아.
저희가요, 정말 많이 먹으려고 했는데요. 저 자식들이 이렇게 해서 아, 먹었어요.
송상? 아이스크림을 본 소감이 어떠신가요?
전 이장님 보러 나갔는데 코딱지만큼 남겨져 있더라고요. 다 먹으려고 했는데.
제주도 가니까 너무 좋다.
나도 좋다.
나도 좋다. 방학 때 제주도 또 갈 건데 은영이가 고기국수 사주겠지? <laughs> 동민 오빠도 고기 고기국수 사준다 했다. 어, 제, 제주도 제주도 기다려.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십 일째 소감.
어, 드디어 제주도에 왔어요.
우와.
어, 별로 안 기뻐요. 음, 많이 졸려요. 네, 조별 이동인데, 어, 재밌게 갔어. 에휴, 그냥 졸려. 끝.
우유 간식이래. 완전 싫어. 뚜뚜.
아직 음악 안 나왔어요?
콜라 싫어 싫어, 홍차 싫어 싫어, 새까만 커피 oh no. 초코 싫어 싫어, 사이다 싫어 싫어, 새하얀 우유 oh yeah. 맛 좋고 색깔 좋고 영양도 최고, 깔끔한 내 입맛엔 우유가 딱이야. 단백질 칼슘 도왕 비타민 가득, 건강한 내 입맛엔 우유가 딱이야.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우유 주세요 다 주세요. 우유 좋아 우유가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 우유 없는 세상은 상상하기도 싫어 싫어. 우유가 제일 좋아 우유만 줘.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우유 주세요 다 주세요. 우유 좋아 우유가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
빠빠빠빠.
그거하고 그냥 자기 그런 거요?
하면서 겁을 줘서 기대를 했는데 이제 이게 와보니까 그냥 한 달간의 산책?
아, 미쳤어. 역시 우리 엄마.
<laughs> 아니, 농담이고 이거 국토하면서 몸보다는 마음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
온갖 공상이나 상상이나 망상이나 다 제가 하고 싶은 상상 마음껏 해서 생각도 하고 그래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걸을 때 정말 <laughs> 죽을 만큼 힘들고 정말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도 몇 번 했지만 걸으면서.
예. 일단 아직 이틀 남았지만 지금까지 아, 큰 사고, 사건 사고 없고 크게 아파서 문제가 됐던 사람도 없고 또 다들 건강하게 잘 왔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고맙고 그다음에 어, 잘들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해서는 매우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어, 네, 그러니까 교사로서의 입장에서 보는 전체는 일단 어쨌든 이 일 학기 학교에서 본 석 달과 이번 한 달을 다 통틀어서 아, 아 얘는 이렇구나 이런 개개인적인 그 내면까지는 아니지만 그 모습들, 일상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성격들 이런 것들도 좀 더 많이 확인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오히려 좀 성과로, 그러니까 어쨌든
보면 내가 지금 왜 국토를 하고 있는지, 지금 왜 끝났는지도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우리 조가 좀 많이 조용해서 저만의 시간을 너무 많이 가져서 다양한 고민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사람이고 미래에 어떤 것을 할 것이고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국토의 의미에 맞게 많이 얻은 것 같고, 또 식기 중에서 얄미운 애도 있었고 미운 애들도 있었고 싫은 애들도 있었고 나름 친한 애들도 있었고 좋은 애들도 있었고 그랬는데 이제는 다 많이 좋아지고 끈끈해지고 식기 나름대로 좋아진.
Where is the moment we needed the most? You kick up the leaves and the magic is lost. And tell me your blue skies fade to gray. And tell me your passion's gone away. And I don't need no carrying on. You stand in the line just to hit a new low. You're faking a smile with the coffee to go. And tell me your life's been way offline. You fall into pieces every time. And I don't need no caring on. 'Cause you had a bad day, you take it one down, you sing a sad song just to turn it around. You say you don't know, you tell me don't lie. You work on a smile and you go for a ride. You had a bad day, the camera don't lie. You're coming back down and you really don't mind. You had a bad day. You had a bad day. Well, you need a blue sky holiday. The point is they laugh at what you say, and I don't need no caring. No. You had a bad day, you take it one down, you sing a sad song just to turn it around. You say you don't know, you tell me don't lie. You work on a smile and you go for a ride. You had a bad day, the camera don't lie. You're coming back down and you really don't mind. You had a bad day. Sometimes the system goes on the blink and the whole thing, it Are wrong. You might not make it back, and you know that you could be well, that's wrong, and I'm not wrong. Yeah, yeah. So where was the passion when you needed the most? Oh, you and I, you kick up the leaves and the magic is lost. 'Cause you had a bad day, you take it one down, you sing a sad song just to turn it around. You say you don't know, you tell me don't lie, you work on a smile and you go for a ride. You had a bad day, you see what you like, and how does it feel? One more time, you had a bad day, you had a bad day. Had a bad day.
사랑은 은하수다방 문 앞에서 만나 홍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 그대는 무너졌지 않은 성냥개비 같죠. 아무리 싫은 표정 지어도 불타는 그 마음을 감출 수가 없다네. 그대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줘. 나는.